안녕하세요. BCYC 여러분, 서범준 목사입니다. 고난주간을 맞이하여서 여러분과 함께 매일 한 부분씩 본문 한 구절씩을 나누어서 성경을 읽고 쓰고 묵상하는 시간들을 가지려고 합니다. 왜 고난주간에는 이러한 일들을 하게 되는지 우리가 의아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우리 육신의 고통과 어려움을 채우기 위함이 절대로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우리가 기념하는 것은 우리가 고통으로 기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어떠한 과정 가운데 계셨는지, 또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과 또 십자가와 부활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더욱더 깊이 묵상하고 그 목적과 이유를 알아가는 시간, 우리가 묵상하는 시간, 발견하는 시간이 바로 이 고난주간을 보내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 하나님을 사랑하고 백성들을 사랑하고 사람들을 자신의 양들을 사랑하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우리는 무엇으로 보여주고 나타낼 수 있을까요? 다양한 방법들이 있겠지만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가르침, 특별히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고 그 일주일간의 기간 동안 보여주셨던 삶과 가르침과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목적과 이유를 조금 더 자세하게 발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때로는 10분, 15분, 20분 정도의 시간이지만 우리 이 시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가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고난주간 성경 필사가 어떻게 진행되게 되는지 먼저 간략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제목이 예수님의 마지막 6일입니다. 바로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뒤에 어떠한 행적을 보이셨고 어떠한 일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던져주시는지 우리 함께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매 요일마다 특별한 사건이 담겨져 있고 가르침이 담겨져 있는 본문들을 짧게 짧게 읽고 쓰고 묵상을 하게 될 텐데요. 꼭 여기에 기록되어져 있는 요일별로 구분되어져 있는 사건들이 당시 예수님께서 경험하셨던 그 요일과 1대1로 <coughs> 정확하게 매치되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여러 가지 사건들을 요일마다 구분해서 함께 읽고 묵상하려고 하니까요. 우리가 하루하루 매일매일 하나씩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들을 경험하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난주간 성경 필사는 이렇게 진행되게 될 것입니다. 먼저는 기도로 시작합니다. 무엇보다 기도가 중요하겠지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나의 잘남과 나의 어떠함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를 먼저 구하고 본문을 깨달을 수 있고 본문 알아갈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알게 되는 지혜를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시간들을 가질 것입니다. 두 번째, 본문을 읽고 우리가 기록하게 될 것입니다. 특별히 저는 먼저 한번 본문을 읽고 또 한번 본문을 읽으면서 필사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할 수 있으면은 나와 있는 같이 읽을 본문들도 같이 보면서 묵상하는 시간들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보시면은 필사의 목적은 본문을 꼼꼼히 읽기 위함이다 라고 써놨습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요, 우리가 쓰면서 읽다 보면은 그 뜻과 의미들을 조금 더 우리가 천천히 곱씹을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필사를 통하여서 본문을 자세하게 들여다보고 본문을 깊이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묵상한 내용들을 정리해 볼 것입니다. 단순히 그냥 본문을 쓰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본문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생각해 볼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함께 여러분과 제가 본문을 보고 묵상하면서 들었던 기도의 제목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서 마지막으로는 이 기도함으로 이 성경 필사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그렇다면은 고난주간 첫째 날 월요일 성경 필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전을 깨끗하게 하심. 마태복음 21장 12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아오매 고쳐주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어린 이들을 보고 노하여 예수께 말하되 그들이 하는 말을 듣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 어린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그들을 떠나 성 밖으로 베다니에 가서 거기서 유하시니라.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난주간을 맞이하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예수 그리스도의 행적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 가운데 함께 묵묵히 따라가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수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아오매 고쳐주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어린이들을 보고 노하여 예수께 말하되 그들이 하는 말을 듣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 어린아이들과 어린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그들을 떠나 성 밖으로 베다니에 가서 거기서 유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처음 하는 거라서 제가 지금 봐도 글씨가 엉망진창이고 중간중간에 여러 가지 문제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일주일의 마지막쯤 되면은 이러한 것들도 조금은 더 나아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같이 두 번 정도 읽고 또 쓰면서 이 오늘 읽은 본문들을 같이 보았는데요. 여러분이 보시기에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시고 예수님께서는 왜 이러한 일들을 행하셨는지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들을 가지고 있습니까? 한번 묵상한 내용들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았던 이 본문에서 저는 어떠한 부분을 보았냐면요. 바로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신 예수님에 대해서 보게 되었습니다. 당시에 명절이 되면은 성전 앞에서는 돈 바꾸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 또 양을 팔거나 소를 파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어디에 있었냐면요. 바로 이 성전 앞에 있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야 하는데 흠이 있거나 장애가 있거나 어려움이 있는, 그 다음에 조건이 맞지 않는 동물들은 제물로 드릴 수 없었습니다. 또 동전도 성전에 드릴 동전은 따로 정해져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성전 앞에서 환전하는 일, 그리고 동물들을 판매하는 일들을 당연하게 여기며 해왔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 성전 앞에서 이러한 일들하는 것은 너무나 필요한 일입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 본다면은 만약에 여러분 우리가 대전에 살고 있는데 이 예루살렘 성이 예루살렘 분당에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대전에서 사람들이 분당까지 상경을 해서 걸어서 올라옵니다. 그리고 자기가 드려야 될 제물들을 가지고 올라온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대전에서 출발했을 때는 자기가 드릴 1년 된 흠없는 어린 양, 숫양이 처음에는 어떤 흠도 없었고 장애도 없었고 정말 멀쩡했습니다. 그런데 먼 거리를 걸어 올라오다 보니까 갑자기 양의 다리가 부러졌다거나 아니면 털이 뭉태기로 빠졌다거나 너무 더러워졌다거나 이런 일들이 발생을 하게 되면은 그 사람이 노력해서 어렵게 가지고 올라왔던 그 어린 양은 하나님 앞에 제사의 제물로 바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사람들은 그냥 편안하게 와서 성전에서 동물들을 사고 팔고 하는 일들이 너무나 당연하고 또 필요한 일이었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지요. 근데 사람 마음이 다 똑같은 게 뭐냐면은 여러분, 만약에 사람들이 여기서만 그 판매하는 것이다 라고 우리가 이야기가 알려진다면은 똑같은 양이라고 할지라도 명절 때 그리고 또 예루살렘 성전 앞에서 팔았던 그 양은 값이 쌌을까요? 비쌌을까요? 당연히 비쌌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양을 뭐 동물들을 파느냐, 뭐 제물들을 파느냐, 뭐 성전 앞에서 바칠 그 예물들을 돈을 바꿔주는 일들, 이런 것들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께서 집중하셨던 것은 무엇이냐면은 바로 성전 앞에서 장사하는 것. 사람들이 자신의 욕심과 이익과 유익을 위하여서 물건을 사고 파는 일에 집중하는 일을 꼬집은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당연히 필요한 일들을 하고 있지만 사람들은 당연히 필요하다라고 하는 그 가면, 그 상황에 숨어서 자신들의 유익과 욕망과 욕심들을 채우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예레미야 말씀을 인용하시는데요. 바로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집, 그 성전은 기도하는 집이어야 하는데 사람들은 그 기도하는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빙자하여서 또 제사를, 예배를 빙자하여서 자신들의 욕심을 채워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점을 꼬집고 비판하시고 굉장히 과격한 행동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저는 이러한 적용과 이러한 묵상을 하게 됩니다. 지금 나의 신앙생활, 나의 종교생활, 내가 또 교회에서 하는 그 모든 일들은 무엇에 초점을 두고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이지요. 사실은 수많은 예배, 수많은 종교생활, 또 수많은 성경 공부들을 경험하고 하고 있고 또 앞으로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무엇에 초점을 두고 이러한 일들을 진행하고 있을까요? 혹시나 저의 욕심과 저의 다른 사람들의 타인들의 칭찬과 그 다음 그 사람들로부터 오는 어떤 말들과 위로와 격려를 통하여서 저는 제 자신과 저의 존재를 확인하고 저의 존재감을 거기서 찾으려고 하고 있진 않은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상황, 이런 일들은 저는 당연히 해야 되고 또 이런 사역들은 당연히 해야 되고 새벽부터 저녁까지 사역을 하는 것들 당연하다라고 생각했던 그 모든 것들을 핑계 삼아 제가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저의 욕심과 욕망과 만족들을 채우려고 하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고난주간 첫째 날을 묵상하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합니다. 나는 지금 무엇에 집중을 하고 있고 나의 신앙생활은 무엇에 초점을 두고 있는가? 예수님께서는 성전의 바른 기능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십니다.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그 앞에서 사는 것은 단순히 욕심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임을 사람들이 알기를 원하셨던 마음에서 조금은 다소 과격하지만 성전 앞에 있는 모든 매매하는 사람들의 모든 것들을 뒤집어 엎으시고 사람들을 향하여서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호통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같이 이 마태복음 21장 말씀 말고 유사한 본문이 어디에도 나오냐면요. 바로 요한복음 2장 13절에서 22절 말씀에 마태복음 21장 말씀과 병행구절로 등장하게 됩니다. 같이 이 본문도 한번 제가 찾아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2장 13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보시면은 여기서 요한복음 2장 13절에서 22절 말씀은 조금은 다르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추가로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바로 무엇이냐면요. 요한복음 2장 13절에서 22절까지 중에서 2장 19절 말씀에 예수님께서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46년 동안에 지었거늘 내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아멘. 여러분, 이 본문을 보면요. 예수님께서는 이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이 성전을 헐어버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이 헐어버린 성전을 내가 3일 만에 짓겠다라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전의 중요한 기능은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만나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 종교생활은 무엇을 바라고 무엇을 기억하고 무엇을 기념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기념하며 우리의 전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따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기도하는 시간들을 잠깐 가졌으면 좋겠어요. 먼저는요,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아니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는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 19로 인하여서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 또 이를 위하여서 열심으로 일하고 있는 의료진들과 실무진들에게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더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위해서 기도할 때는 우리 BCYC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하나님만을 더 사랑할 수 있는 공동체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우리 잠깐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사람들이 자신의 유익과 목적을 따라 살아갈 때에 우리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을 더 의지할 수 있는 인생으로 우리의 삶을 채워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19로 인하여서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이 질병을 하루속히 거두어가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공동체 가운데 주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사 우리 공동체가 말씀과 기도 안에서 날마다 성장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